한마디 하지 않는 학계 기업을 강력히 처벌하고.
할렐루야. 응? 응?
예, 팔 일오 집회에 참여하신 분들 어, 코로나 검사 받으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
응. 아니 문재인이나 그 청와대 그 코로나 검사 받으라 그래. 그리고 어? 저 다들 국회의원들 다른 사람들 집단들 왜 그, 검사 않고 왜 팔 일오 집회만 팔일오뿐만 아니라 예? 예? 신문기자들 거기에 그런데 모여있는 사람들 다 검사 받으라 그래. 왜 광화문만 이렇게 때려잡냐고. 그러면 광화문만 때려잡으면 안 나오겠어? 일부러 광화문만 때려잡으면 거기 나오지. 그러면 다른 데로 한번 검사를 집중적으로 해봐라. 그러면 거기 안 나오겠어? 어? 그거는 자유야. 자유민주국가에서 받고 안 받고는 왜 받으라 말라 그러냐고.
음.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할렐루야. 응? 응? 새벽 예배 들어보세요. 답답할 때 눈에 짱입니다. 그리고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예? 하나님 축복입니다.
네. 선생님은 의료진이세요?
예.
저는 예, 레지던트입니다.
네.
아, 레지던트 의사세요?
응.
어, 혹시 뭐 하실 말씀 있나요?
아, 저는 뭐 주제는 달랐지만은 기본적으로 그냥 나쁜 말씀 없었다고 생각하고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하다고
네. 아,
예.
생각하고
아, 선,
지금 이 문재인이가 독재를 하기 위해서 북한식으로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어, 여기는 아니라고 그죠?
예. 아니, 선생님 혹시 팔 일오 집회 다, 다녀오셨어요?
그럼요.
코로나 검사 받으셨어요?
그럼요.
예.
백 퍼센트 봤어.
지금 팔 일오 집회에 참가하신 분 중에서 코로나 검사를 안 받는 분이 계세요.
음. 예.
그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그분들은 왜 안 받냐?
예.
코로나가 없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건강하기 때문에. 나도 그랬어요.
어.
나도 자꾸 받으라는 거야. 그래서 나 건강한데 밥 잘 먹고 아무 이상 없다. 나로 인해 우리 가정이 이상인 것도 아니고 아무 이상도 없다. 그리고 사랑제일교회에서도 나 있었어요. 난 갔다 왔다고.
예.
갔다 왔는데 그때에도 그 전까 팔 일오 이전까지는 그런 게 없었어요. 전혀. 어? 사랑제일교에서 발생했다. 확진자 발생했다. 광화문에 발생했다. 딱 광복적 뭐 전광훈 잡아넣기 위해서 완전히 언론 탄압해가지고 그때부터 완전히 이거는 코로나가 사랑제일교회 발, 거기서부터 발생했다는 식으로 광화문에서 발생했다는 식으로 얘기하고 있잖아.
예, 예.
그래가지고 지금 국민을 씌우고 그 다음에 그러면 그 사람들이 왜 안 받냐? 건강하고 또 받고 안 받고는 국민의 자유예요. 자유민주대에서 뭐, 뭐 협박하고 안 받으면 막 이백만 원 벌금이다. 물론 받아, 어? 받아야 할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그렇게까지 협박할 필요가 없다 이거야. 이거는 자유 독재국가 아니잖아.
선생님 이번에 광화문 집회 갔다가 예, 그 검사 안 받아가지고 어머니가 아들한테 감염시키고 딸한테 감 그런 사례가 나오고 있잖아요.
응, 응. 아, 그런 사람도 그런 사람도 있는데 그런 사람은 정말 있은지 없는지 여론 조작일 수 있다 이거야 나는.
예. 그게 여론조작이면 이 기사가 나오고 사실로 밝혀졌는데요.
아니 그런데 아니 왜 우리는 우리는 말을 안 듣고 우리 말은 우리는 말은 가짜고 여기 말만 진짜라고 생각해? 그러면 북한에서 하는 말은 에? 북한에서 말하는 거는 다 진짜죠.
예, 예.
왜 북한에서 말 안 들으면 북한 조작이 다 맞는데, 근데 그것을 갖다 외부에서 말했어. 에? 여기 저 대한민국에서 말한 거는 진짜 자유란 말이야.
예.
근데 북한 사람들은 이거는 다 가짜라는 거야. 대한민국은 다 가짜고 공 못 살고 너무 핍박이 많고 어렵다는 거야. 그거하고 똑같이 지금
예, 그 질문 다시 한번 드릴게요. 팔 일오 집회 참가, 참가하셨던 분 중에서 아직 검사 안 받으신, 코로나 검사 안 받으신 분들에게 한 말씀 짧게 해주세요.
어? 그거는 자유민주국가에서는 어?
그 안 받아도 된다는 말씀이세요?
아니 안 받아도 된다는 게 아니라 받는 거 안 받고는 그 개인 사정이잖아.
예, 예.
그렇죠?
예.
건강의 문제는 나 건강하니까 나 안 받았다고. 안 받았다고. 하도 독촉하니까 받았어요. 받았는데 완전히 음성으로 나왔어요.
예, 팔 일오 집회에 참여하신 분들, 어, 코로나 검사 받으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
응.
예, 이 아들이, 아, 뭐, 엄마가 아, 아들한테, 딸한테 학교 전체가 막 뒤집어지고 그런 일 또 생기면 안 되잖아요.
와, 아니, 와, 아니, 카로이, 아니, 문재인이나 그 청와대 그, 그 코로나 검사 받으라 그래. 그리고 어? 저 다들 국회의원한테 다른 사람들 집단들 위해 그 검사하고 왜 팔일오 집회만 팔일오뿐만 아니라 예? 예? 신문기자들 거기에 그런데 모여있는 사람들 다 검사 받으라 그래. 왜 광화문만 이렇게 때려잡냐고. 그러면 광화문만 때려잡으면 안 나오겠어? 일부러 광화문만 때려잡으면 거기 나오지. 그러면 다른 데로 한번 검사를 집중적으로 해봐라. 그러면 거기 안 나오겠어? 어? 그거는 자유야. 자유민주국가에서 받고 안 받고는 왜 받으라 말아 그러냐고. 그거는 자기가 건강 안 좋으면 받는 것이고, 나도 나는 건강이 좋은데도 하도 콩고꽃이 볶고 압박하고 어? 완전 이런 독재가 어딨냐고.
예.
그래서 나도 받았어. 받았는데 어떻게 했어요?
예. 그 좋은 일이죠.
음성이잖아. 음, 음성이잖아.
다행이죠. 그러면은 다행이지.
그러면 음성이 지금 거의 다 음성이야. 근데 왜 안 받냐면 또 안 받는 이유가 있어요.
선, 선생님 하나 돈, 돈 냈어요? 안 냈어요?
어?
무료로 받으셨죠?
무료로 받았어요.
보건소에서. 예. 그럼 문재인 대통령 잘한 거 아닙니까? 국민, 국민 건강을 위해서 힘쓰고 있잖아요.
잘한 게 아니라, 자, 그러면 좋아요.
전광훈 목사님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나는 그분을 존경하고 국가를 위해서 이 문재인을 올바로, 전광훈 목사가 지금 문재인을 올바로 이렇게 살아라고 국민을 독재하지 말고 올바로 살고 올바로 해야 되는데 말을 안 듣고 이렇게 도리어 선지자를 집어넣어보려고.
독재국가라고 하셨는데 독재국가에서 대통령 욕하면 어떻게 됐어요?
어?
예, 문, 전광훈처럼, 전광훈 목사, 목사님처럼 대통령 비판하면 어떻게 됐습니까?
대통령이 독, 아니 독재 국가에서는 대통령 욕하면은 잡아가겠죠.
독재인데. 예. 근데 전광훈 목사는 치료하고 있잖아요.
예, 잡아가겠죠.
치료시켜주고 있잖아요, 나라에서.
근데 우선은 독재는 독재인데 지금 독재를 완전히 완전 독재가 아니고 완전히 이제 독재 되면은 잡아가는데 지금은 이제 익어가는 독재란 말이야.
예. <laughs> 그래.
어?
한국도 훌륭하게 지금 방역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방역 잘했다고? 그런데 지금 이렇게 많이 퍼져가지고 사람 죽어? 그리고 이렇게 억압해가지고 이렇게
그 팔 일오 집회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선생님.
와, 이 그러니까 못된 놈이야. 본인도 또
아니, 팔 일오 집회 전후로 해서, 예, 저 엄청나게 확진자 감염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전에는 없었잖아. 팔 일오 집회 그 목사. 와, 이 이런 이
질병관리본부 홈페이지 가서 보니까 한 백 명 이하로 떨어지다가 팔 일오 집회 이후에 사백 명까지 넘게 나오지 않았습니까?
어.
그거는 정확한, 정확한 데이터인데 그걸 부정하시면 안 되지.
아, 그거는 빵이라니까 빵. 아이고, 와, 사람이 여론을 노래. 지금 조중동 있죠? 어? 알고 있어요? 조중동 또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다 문재인이가 지금 다 자, 지금 다 잡고 있는 거 알고 있죠? 검찰, 경찰 다 잡고 있는 거 알고 있죠? 알고 있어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세요.